해.
토마스와 친구들 핫하리 뜨거미고 소득 파란 건 색빨강 토마운 기타들 하늘 밀고 도들 토마스와 친구들.
더, 또 한 번 그거보다 더 길었던 것 같은데?
토마스 토마운 기타들 단낭구역이 토마스와 친구들 멀리에 쪼간 토마스와
친구들.
친구들.
와, 잘한다.
토마스 사타이 끌고 비고 서로 빨간 건 색빨간 토마스 기타들 주 토마스와 친구들.
하는 일도 많지요. 그것도 안 했잖아. 아까는 길게 했었잖아.
하늘 두비우 토마스와 친구들.
토마스와 친구들.
이는 토마스
알았어.
엄마도 한번 불러주면 안 돼?
안태 하늘 밀고 도디우 토마스와 친구들.
처음부터 해야지. 토마스와 친구들 해야지.
토마스와 친구들 했죠. 코만 머리한 조각.